A가 되게 복잡하게 돼 있어. A가 막 되게 복잡하게 돼 있는데 문제에서 어쨌든 A는 n자리 자연수이고 A의 각자리 숫자의 합은 K다 라고 했으니까 우리의 목적은 뭐냐면 A를 어떤 A 곱하기 십의 n제곱꼴로 바꿔놔야 우리는 A의 자릿수는 large A의 자릿수는 이 small a의 자릿수에다가 n을 더하면 되겠네 라는 거겠지. 그러니까 우선 기본적으로 쟤네들을 뭐 해줘야 돼? 간단하게 해줘야 돼. 간단하게 해줘야 되는데 우리 문제 풀 때 제일 중요한 게 헷갈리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데 지금 요 안에 있는 형태들은 연산기호가 덧셈입니다. 자, 거듭제곱 삼십오의 제곱이라는 거듭제곱인데 다 연산기호가 덧셈. 밑에도 연산기호가 덧셈. 거듭제곱에서 연산기호가 덧셈이라는 얘기는 항상 뭐다? 동류항 계산이다. 그러니까 지금 삼의 제곱을 몇 번 더했어? 네 번 더했기 때문에 쟤는 삼의 제곱 곱하기 사 전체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고요. 삼십오의 제곱이라는 애를 몇 번 더했어? 다섯 번. 그러니까 얘는 곱하기 오 전체의 제곱. 밑에 있는 이백사십오의 제곱을 몇 번 더했어? 세 번 더했으니까 얘는 곱하기 삼 이렇게 써줘야 되겠다라는 얘기고요. 자, 이제는 얘네들은 지수 법칙에 의해서 삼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삼의 몇 제곱? 네 제곱. 이거는 지수의 분배. 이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이의 네 제곱. 삼십오는 오 곱하기 칠. 그러니까 오의 제곱, 칠의 제곱, 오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겠네. 지금 안에는.
네.
그러면 칠의 제곱, 오의 네 제곱이니까 오의 여덟 제곱 곱하기 칠의 네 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. 이백사십오, 오 곱하기 아, 사십구네, 그치?
네.
그러니까 오 곱하기 칠의 제곱. 지금 전체 그러면 제곱되어 있는 형태다 보니 삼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칠의 네 제곱의 형태가 되겠다라는 거죠. 이젠 지수의 차를 이용해서 약분하면 될 테고요.
여기는 세제곱. 그러니까 삼의 세제곱 곱하기 이의 네제곱 곱하기 오의 여섯 제곱 이렇게 되겠네. 자, 이제 두 번째. 지금 A라는 수가 삼의 세제곱 곱하기 이의 네제곱 곱하기 오의 육제곱인데 우리가 항상 자릿수를 물어보는 문제는 십의 n제곱으로 바꾸려면 십의 n제곱은 이의 지수와 오의 지수가 어때야 돼? 같아야 돼. 그래서 사, 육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보통은 작은 지수한테 맞춰야 된다라는 거고요. 그러면 삼의 세제곱, 얘는 이의 네제곱, 오를 오의 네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라고 표현해줘야 되겠죠. 그럼 얘는
십에
십의 네제곱이 될 거고요. 나머지 수는 이십오와 이십칠을 아예 곱해야 되겠지. 그래야지. 그럼 곱하면 얼마? 삼십오, 이, 칠, 이십사. 그러면 요거니까 육백칠십오가 되겠네. 그러니까 얘는 육백칠십오 곱하기 십의 네제곱이 될 거고요. 이제 자릿수 물어보는 문제. 앞에 있는 애가 세 자리, 뒤에가 십의 네제곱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몇 자리?
일곱짜리.
일곱 자리. 결국 n이라는 값은 칠이 될 거고요. 두 번째는 각 자리 숫자의 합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사실 저 수는 육, 칠, 오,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되어 있는 거네.
네.
결국 각 자리 숫자들의 합이라는 건 육 더하기 칠 더하기 오 더하기 영을 여러 번 더해줘야 되는데 영은 더하나 마나잖아, 그치? 그러니까 결국 얘네들을 더한 값이니까 십팔. 아, 결국 K는 십팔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. 이해됩니까?
네.